안녕하세요. 반찬 전문 프랜차이즈 국선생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가정에서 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에 반찬 시장은 때 아닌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죽순 밀키트 업체, 반찬 업체들이 생기면서 창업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외식을 하지 못하는 관계로 가정에서 식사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반찬 시장은 점점 늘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반찬 매장들은 때 아닌 호황을 누리게 되면서 외식 창업을 준비하시는 호프집, 치킨 전문점, 기타 식당 등 창업보다는 반찬 시장으로 좀 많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많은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께서 어떤 브랜드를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떤 브랜드를 선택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창업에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참 많은 고민들을 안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브랜드 선택 시 꼭 주의해야 할 점 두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믿을 만한 회사인지 또는 직영점을 직접 운영하고 있는지. 반찬 프랜차이즈 회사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업력이 짧은 브랜드도 있고 직영점이 없이 가맹사업만 하는 브랜드들도 허다하게 많습니다. 가맹사업만 하는 본사는 직영점을 운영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반찬 프랜차이즈에 대해서 가맹점주, 예비 창업자에게 운영에 대한 노하우, 조언 이런 게 한계가 있습니다. 프랜차이즈는 검증기간을 거쳐야 한다고 판단하여 가맹사업법 개정안이 4월 29일 작년 국회를 통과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가맹본부 자체에서 자체 직영점을 1년 이상, 한 개점 이상을 운영을 의무화하라는 내용입니다. 이는 검증되어 있지 않는 프랜차이즈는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저희 국선생은 2012년도부터 지금까지 약 10년 동안 직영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현재 4개의 직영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10년 동안 쌓인 노하우를 예비 창업 점주님들께 그대로 전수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두 번째는 창업 시 어디든 오픈이 다 가능하다? 이렇게 본사 측에 문의했을 경우에 당연히 모든 프랜차이즈들은 어디든 가능하다라고 안내를 받습니다. 즉 매장 위치는 파악하지 않고 어디든 가능하다? 직접 여러 군데를 한번 상담해 보십시오. 그러면 분명 원하는 조건 다 맞춰드리고 원하는 위치에 개설을 해드리겠다라고 상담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개설이 목적인 프랜차이즈들은 일단 만들고 보자 라는 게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찬 매장은 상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동인구가 많다고 해서 잘 될까요? 예를 들어 명동 한복판에 반찬 매장이 있다. 주변은 의류, 화장품, 액세서리, 기타 등등 패션의 거리인데 거기에 반찬 매장이 입점을 하면 과연 반찬 매장의 매출은 나올까요? 그리고 임대료가 저렴한 곳. 임대료가 저렴한 곳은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임대료가 저렴하다고 해서 매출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는 창업 비용이 걱정이 되셔서 좀 저렴한 곳을 많이 찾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저렴한 곳에서도 정확한 상권 분석이 필요하고 상권 분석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매출은 낮고 운영과 동시에 적자가 발생하고 결국 폐점으로 창업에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확한 상권 분석과 입지 조건을 따지지 않고 창업을 결정하면 분명 오래 가지 못합니다. 저희 국선생은 철저한 상권 분석을 통해 매장 위치를 파악하고 최종 위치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입지 조건은 주변 아파트 상권인지 아니면 거주자 연령층, 세대수, 주변 학교, 학원가, 주변 상가, 경쟁업체들이 어떻게 분포가 되어 있는지 다각도로 분석하여 매장 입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국선생 창업이 궁금하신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국선생이 아니어도 모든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께서는 좋은 브랜드를 꼭 잘 선택하셔서 어렵게 창업하신 만큼 꼭 성공할 수 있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